재생 버튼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PuppleStorm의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? 개들은 왜 쓰레빠를 좋아하는가? 그 의문에 대해서 지금 하나 풀어볼 예정입니다. 왜? 저거? 어? 이게 카메라 찍는다고 다른 거 하네? 이놈 새끼. 자, 다시 한번 신발을 신고요. 헛! 네, 저걸 보세요. 저 야생의 어? 본능. 무섭죠? 네. 저게 생명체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냥 무섭습니다, 무서워. 내놔! 왜 개들은 신발을 좋아할까요? 신발, 슬리퍼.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. 그저 깨물 뿐이죠. 아!